다섯 시 삼십육 분. 저는 오늘 정확하게 끝나는 시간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여섯 시 전에는 끝내야 돼. 왜냐면은 저 다음 여섯 시 타임에 운동이 있어요. <laughs> 운동을 하기로 했어가지고 바로 가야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 작년 이맘때쯤 이제 멤버들이랑 스키장 간 거를 봤어요, 최근에. 아, 너무 재밌더라고. 아, 그때 진짜로 재밌었어요. 진짜. 어. 플로버한테는 말 못할 그런 것들도 많지만, 왜냐면 그거를 올리려고 했던 그런 컨텐츠가 아니라 그냥 저희들끼리 놀러 갔는데 추억용으로 이렇게 영상 찍은 것들을 이제 새롬 언니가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그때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어제 보니까 진짜 음, 스키 타러 가고 싶다. 정말 여행 가고 싶다. 다들 알지? 지금 플로버 밖에 혹시 밖에 있어? 혹시? 어? 집에 들어가 지금. 어, 얼마나 위험한데 요즘. 제가 운동을 가잖아요. 사실 운동도 이번 주 오늘까지만 마지막으로 하고 다음 주부터는 좀 쉬려고 해요. 왜냐면 쉬고 이, 이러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 알죠? 운동할 때 이거 그냥 이렇게 해도 힘든데 이거 쓰고 하면 진짜 알지? 다들 알잖아, 플로버. 마스크 쓰고 계단 오르는 것도 힘든데 나는 사, 솔직히 어? 오르막길 오르는 것도 힘든데 거기다가 운동을 해봐. 힘들어요, 여러분. 한풀이 할 데가 없어서 우리 플로버한테 합니다. 어, 요즘 시국이 이러기 때문에 저 혼자 이제 침대에서 안 나가기 프로젝트를 혼자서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절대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요. 플로버 알지? 그러고 있는데 정말 심심해가지고 놀고 싶은데 밖에 나가서 놀 수 없으니 브이앱을 켜야겠다. <laughs> 이래서 브이앱을 킨 거예요. 금요일이야? 어, 진짜 금요일이네? 거짓말 치는 줄 알았어요, 우리 플로버. <laughs> 맨날 나한테 장난치니까. 금요일이네? 우와, 정말 시간 빠르다, 정말. <gasps> 여러분, 제가 열여덟 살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난 열여덟 살에 한 게 없는데? 어떡하지? 저 열여덟 내년에 다시 시작할게요, 여러분. 암묵적으로 동의해주시겠어요? 내 열여덟 어떡할 거야. 내 로망 나이 열여덟, 그리고 스물셋, 스물일곱 이렇게가 제 로망 나이예요. 왜냐면 드라마를 <laughs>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열여덟 살의 그런 학창시절, 그게 제 로망이었고요. 그리고 스물셋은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스물세 살 때가 가장 예쁠 나이래요. 젖살 싹 빠지고 스물셋에서 스물다섯, 그리고 스물일곱, 모르겠어요. 스물일곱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스물일곱 살의 로망이 있었어. 이건 뜻이 없어요. 그냥 스물일곱? 근데 열여덟을 <laughs> 어, 어디 갔지? 혹시 어디 갔어? 난 잘 모르겠어서. 나는 플로버의 영원한 미성년자 멤버로 남을게요. 아, 어, 오늘 갑자기 왜 이렇게 텐션이 좋지? 어, 어떡하지? 잠시만, 오십이 분? 아, 잠시만, 플로버 진짜 잠깐만. 나 운동 취소하고 올게. 나 너무 재밌어서 그래. <laughs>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봐요. 그냥 보고 있어요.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도. 운동 취소할래.
<laughs> 나 오늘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래. 알겠지? 오늘 하루는 이해해줄 수 있잖아. 알지? 어, 떨려. 사실 수요일에도 취소했단 말이야. 왜냐면 수요일에는 근육통이 너무 심했어. 아, 이게 일단 빨리 쌤한테 얘기를 해야 돼. 보냈어. <laughs> 보내버렸어. 운동은 언제나 할 수 있지만 오늘 브이앱은 오늘만 할 수 있는 거 알죠? 그냥 넘어가요. 우리 플로버 넘어가자. 자, 이거를 보세요, 다들. 여러분은 잊어버리는 겁니다. 짠! 없는 거야. 우리 엄마한테 연락 왔어. 아니, 엄마 지금 보고 있어? 운동 가. 답답. <laughs> 빨리 안 가? 이렇게 왔는데 미뤘다고 제가 카톡 보냈습니다. 여러분 어디 갔어? 여러분은 다 잊은 거예요. 이거 아까 했잖아. 우리 원래 일곱 시로 잡아놓은 거였어. 알겠지? 레드선. 자. 아, 레드선은 이거 아니야? <laughs> 아, 맞다. 그거 알지? 공부는 진짜 안 하는데 노트 정리만 진짜 기깔나게 하는 애들. 그게 저. 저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노트 정리를 진짜 기깔나게 해. 아주. 관상용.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공부를 했다. 이런 관상용이고, 그냥 따로 이제 공부를 할 때는 줄도 없는 그냥 노트에다가 그냥 막 뭐 똑같은 문장을 계속 써요. 똑같은 문장 세 개 쓰고 <laughs> 외우고 세 개 쓰고 외우고. 아, 알아볼 수도 없어요. 내가 만약 영어를 공부한다. 그래서 영어 그 본문을 열여섯 개 그 정도를 외워야 돼요. 아, 진짜 다시 생각해보니까 화나네. 그걸 어떻게 외워, 사람이. 어? 근데 그걸 외우더라고요. 외울 수도 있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영어 달달달달 외울 때 이렇게 막 써. 근데 스펠링이 틀릴 수 있잖아. 스펠링을 확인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막 쓰니까 이게 맞나 아닌가 모를 정도로 그냥 그렇게 외우는 거 하나, 노트 정리 하나 이렇게 따로 하죠. 아, 맞아. 나 진짜 이런 거 우리 멤버들한테 얘기하면 안 받아줘서 지금 플로버한테 얘기하는 거야. 우리 멤버들이 한테 얘기하면 아휴 힘들겠네 하고 그냥 가요. 언니 나 진짜 요즘 너무 힘들다, 공부가 너무 하기 싫다 이러면 아휴 힘들겠네 하고 그냥 가요. 그냥 하지마 하는 언니들도 있고, 저 혼자 그냥 한풀이 하려고. 어제 제 친구 이제 제 고향 친구한테 전화 왔거든요. 그 친구도 이제 기말고사 기간인가 봐. 저한테 와가지고 나 공부가 너무 하기 싫다 <laughs> 이렇게 온 거야. 괜찮아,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끼리. 뭐 결국 한 시간 동안 전화해서 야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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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야 진짜 하기 싫다 이러면서 그렇게 놀았죠. 그 친구들이랑 그렇게 오랫동안 친구였는데 어떻게 할 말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정말 한 번 전화하면 한 시간은 기본이고요. 할 말도 진짜 많고, 그리고 아무 말 안 하고 있어도 어색하지 않고, 그런 거 보면은 인복이 정말 타고난 것 같아요. 좋은 사람들과 일을 하고, 좋은 친구들이 있고, 좋은 가족들, 그리고 우리 플로버도 만나고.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감동 타임이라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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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가지고. 저 오늘 감동 없거든요. 오늘은 영 퍼센트 아예 감동 일도 없이 하려고. 감동도 없고 운동도 없는. 나 운동한다고!
할 거라고! 아, 플로버! 오늘까진 하긴 해야 돼. 하겠다고 다짐한 거니까 플로버 알겠지? 이 시국이 되기 전에 헬스장을 끊었을 때 난 정말 일주일에 매일 갈 줄 알았어. 아침 저녁으로 갈 수 있을 줄 알았어. 아침 한 시간, 저녁 한 시간. 근데 안 가더라고요. 돈 날렸어요 뭐. 어쩌겠어. 근데 제가 이거 근육 운동을 진짜 빡세게 하면 숨이 안 쉬어질 때가 있어요. 숨이 이렇게 탁 막혀가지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할 수밖에 없게 만드셔요, 쌤이. 할 수 있어, 지연아. 네! <laughs> 쌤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하는 거지. 뭐 별거 있어요. 월요일에 운동을 쌤한테 받았었는데 야, 대박. 삼 일 동안 아예 안 움직였어요, 진짜. 아, 진짜 이건 사람 사는 게 아니다 싶을 정도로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은 좀 괜찮아졌어요, 근육통이. 아니, 사실 지금도 아파. 아, 죽을 것 같아. 오늘 아침까지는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좀 아니야, 지금도 아픈 것 같아. 아, 지금도 죽을 것 같아. 지연이 강아지 안는 거 성공했니? 저 강아지 만질 수 있어요. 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 강아지나 고양이 영상을 진짜 많이 봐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전화했잖아. 나 강아지가 너무 키우고 싶어. 나 너무 키우고 싶은데 어떡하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너희 키우는 것도 벅차다고. 알겠어. 내가 독립하고 꼭 다짐했어요. 난 독립하고 꼭. 아, 전생에 뭐였을 것 같아? 라고 물어보시는 분 되게 마, 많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조선 후기 정도 되면은 여객 이런 게 되게 발달이 많이 돼 있어요. 상업이. 그 잘 나가는 그 집에 딸. 누구는 막 난 장군님, 나는 왕, 나는 왕자, 나는 공주, 나는 귀족 딸이었을 거야, 난 귀족의 아들이었을 거야 막 이러는데 어, 평민. 평민인데 이제 좀 널널한, 충분히 직급을 살 수 있지만 평민으로 남아가지고 그런 부잣집 평민의 딸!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그냥 어렸을 때 그렇게 얘기하고 다녔다. 그거죠. 오만 개만 채워지면은 백만 하트가 될 건데 그것만 보고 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저도 슬슬 <laughs> 아까 말했듯이 일곱 시가 되면은 가야 되거든요. 우리 플로, 어, 갑자기 하트 수가 늘어졌네? 다들 누르지 말라고? 아, 정말 너무하네 진짜. 나 운동 또 하지 말라고? 나야 뭐 좋지. 알지? 우리 플로, 플로버랑 나랑 약속한 거 있잖아. 우리는 깔끔, 깔끔하게, 깔끔하게 끝하고 팍 하고, 알지? 밀당 이런 거 없잖아. 알지? 자, 말이 나온 김에 백만 하트가 딱 됐고요. 자, 우리 플로버랑 이제 인사를 할 시간이 됐어요. 이번 주도 고생 많았고 내일 주말 재밌게 잘 놀고 그럼 안녕 플로버. 난 이제 운동하러 간다. 빠빠. 안녕.